월척이요! 하지만 미끼를 물어버린 게 나였다면 우리는 집을 구할 때 세상이 만만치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오, 원룸 치고 넓은데?
뭐지요?
이야, 신축인가? 우와, 야, 이거 진짜 싼데? 그리고 결국 깨닫게 됩니다. 세상은 넓고 허위 매물은 많다는 것을. 하지만 너무 교묘해서 눈치채지 못하고 넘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인스타, 틱톡, 유튜브에도 허위 매물이 판친다는 사실처럼 말이죠. 지긋지긋한 부동산 불법 광고를 거르고 싶다면 최신 버전으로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으쌰! 집 구하느라 지친 마음 틱톡, 릴스, 쇼츠로 달래봅니다. 하지만 알고리즘이 뭐길래 결국 여기서도 집 구경을 합니다. 오, 영상으로 집 구경하니까 좋은데요? 게다가 새로 분양하는 빌라, 신축 빌라의 전세와 월세라니. 이상한 점 찾으셨나요? 이 게시물은 분양 사업자가 올린 겁니다. 뭐가 문제냐고요? 전세나 월세 같은 임대차 계약은 오직 공인중개사만 광고할 수 있습니다. 분양대행사 안 되고요. 중개보조원 안 됩니다. 공인중개사 이름이나 사무소 정보가 없어도 안 됩니다. 그럼 공인중개사가 올린 광고는 다 믿을만 한 걸까요? 보자 보자, 사무소 정보도 있고 위치도 있고 이름도 있지만 지금 필요한 건 뭐? 스피! 빠르게 검색부터 해봅시다. 국가공간정보포털에 들어가서 부동산 중개업 조회, 해당 중개사무소가 등록되지 않았거나 개업한 공인중개사가 아니라면 네, 맞습니다. 불법 광고입니다. 이번엔 MSG 들어간 광고를 좀 걸러볼까요? 주차는 총 몇 대가 가능한지, 입주 날짜는 언제인지, 관리비와 사용료는 어떻게 구분되는지, 그리고 건물의 총 층수와 소재지의 주소까지 모든 정보가 정확하게 표시돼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많죠. 혹시 매물 있나요? 아이고, 방금 나갔는데. 이 매물 계약할 수 있나요? 아, 그 사실 경매 물건이라 싼 건데. 아니, 대체 거래가 불가능한 매물을 왜 올리는 겁니까? 전세 보증금도 월세 보증금도 누군가에게는 전재산. 하지만 온라인 플랫폼에 올라온 불법 의심 광고가 작년에만 15,007건. 얼마나 심했으면 미끼용 허위 매물을 단속하라는 대통령 특별 지시까지. 그래서 국토교통부와 경찰청이 5월 31일까지 합동특별 단속을 실시합니다. 만약 온라인에서 부동산 불법 광고를 발견한다면 부동산 광고시장 감시센터에 신고해주세요. 꼭이요.